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 르올리보 피숄린. 신선한 풍미 가득한 올리브를 24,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동서 리치스 그린 올리브 2개 5,500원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으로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 마다마올리바 카스텔베트라노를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일품인 데노치올라테 그린 올리브를 11,500원에 즐기세요. 풍성한 맛과 향으로 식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의 풍미, 피카치 그린 올리브 절임 씨제거 240g 5개 세트를 33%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씨를 제거해 부드러운 식감과 신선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이탈리아 체리뇰라 올리브를 맛보세요. 르노스트라네 벨라 디 체리뇰라 올리브 절임 560g 한 통을 7,140원에 만나보세요.